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오늘은 냉장고에 든든히 쟁여두고 먹을 수 있는 밑반찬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뱅어포 양념 무침입니다. 뱅어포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사실은 뱅어포가 아니라 실치라고 합니다. 뱅어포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잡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실치를 말려서 우리가 뱅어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뱅어포를 고르실 때는 누런 색깔이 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흰색을 띠는 것이 좋고요. 또 이렇게 좀 촘촘하게 두껍게 되어 있는 것이 드시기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양념을 먼저 해서 다 발라가지고 그 다음에 구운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먹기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 양념이 잘 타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뱅어포를 적당한 크기로, 드시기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어, 잘라줍니다. 이 뱅어포에는 칼슘이 우유나 치즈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염려되는 여성분들이라든지 성장기 자녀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식재료입니다. 기름은 전부 치는 것보다는 조금 넉넉히 넣어주세요. 기름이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 넣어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튀겨주시면 됩니다. 얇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익습니다. 뒤적뒤적 하면서 노릇노릇 익었으면 바로 건져주세요. 아주 바삭바삭하죠. 매운 양념을 잘 못 먹는 어린 자녀가 있으면 이 상태 그대로 먹게 해도 아주 잘 먹습니다. 아까 튀기고 남은 기름을 닦지 않은 그대로예요. 냄비 따로 닦으시려면 귀찮잖아요. 이 기름이 남아있는, 조금 남아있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양념장을 만드는 초간단 레시피입니다. 고추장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도 넣어주시고, 네, 조선간장, 매실청, 조청, 청주, 마늘즙, 생강즙. 양념은 이렇게 다 되었고요. 이제 불을 올려서 저어가면서 살짝 끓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마늘즙하고 생강즙을 사용했는데요. 뭐 생강청이 있으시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고, 또 생강가루가 있으면 생강가루 조금 넣으셔도 돼요. 마늘도 그냥 다진 마늘 조금 넣어주셔도 됩니다. 타지 않게 저어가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금방 양념이 이렇게 바글바글 끓었습니다. 여기에 아까 튀겨놓은 뱅어포를 넣어서 휘리릭 볶아주시면 됩니다. 휘리릭 한번 양념을 섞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고명으로 우리가 쪽파 있으면 조금 송송 썰어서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